지하러 갈게요.
네. 뭐야. 눈치 깠다. 그래 떨어졌고. 주방 빠졌고.
아, 잔다.
라인 부좋아요.
화강 화강 좀 먹어줘. 화강.
어, 뭐야?
화강 안 먹으면 이거 어쩔 수 없어.
아.
뺄 수 있나? 뺄 수 있어?
빼는 중.
라인 공이 빠르네, 저기.
얘 뭐야?
나 죽여. 제발.
아니야, 살아서 가봐. 그냥 그냥 빼봐. 빼면 오케이.
아, 자리야궁도 찾겠다. 궁 다 찾겠다 저기.
응, 이거 화강 안 먹으면 우리 못 돌아가.
이거 선초월? 똥아 저기 있어. <laughs>
아이고.
아우, 들켰다.
아, 미안해.
빼자 빼자 빼자.
아, 쏘리 쏘리 쏘리. 아.
데리고 올게, 데리고 올게.
그걸 어떻게 봤지?
아, 화강 계속 먹는데 우리?
아이고, 화강.
야, 나 피 십이야. 화강.
어, 뭐라고?
화강?
어.
봤어요, 봤어요.
아, 화강 안 먹으면 나 몰라. 못해.
망치 찼어요.
라인궁 다 탔고.
힐 밴 어, 야, 야,
아이고.
라인궁 한 오십은 있을 거거든?
아, 안 줘도 돼.
아, 육십?
아, 아파라.
어, 나 화강 또 맞았어.
그냥 화강 올 때마다 세 명씩 맞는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.
라인.
아, 나 또 자네.
나이스. 아, 씨.
와, 씨발, 돼지 뻔했네.
겨우 살았다, 씨.
어,
내가 이거 방벽 깨졌는데 망치 빠르거든? 나이스.
어, 야, 다 누웠는데?
나이스.
오, 나이스.
헬벤, 헬벤.
라인, 라인, 라인. 나이스.
나 총갈 한번. 나이스. 잘 먹었다. 진짜 잘 먹었다.
얘 다 먹고서 어
어, 나이스, 나이스. 잘 먹었다잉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라인이 망치질 매겨 망치질 매겨 망치질 망치질. 어? 폭을.
얘 한 번 더 올 것 같은데?
나 방벽 없어.
어. 어, 우리 힐 밴.
루시가 비빈다.
어,
아, 조졌다.
아, 잔다, 씨.
개새끼, 진짜.
자리야 공, 나 오십사까지 봤어.
비슷해 비슷해. 나 사십.
다 데리고 가야겠다.
이거 아 아까 아 어쩌지? 어떻게 뚫지? 자리야 망치 있고 뽕 있을 거고 다 다 돌겠다. 아,
이제 괜찮을 거야.
응.
아, 야, 봐라.
됐어, 됐어. 방벽 없어. 아, 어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 수면.
라인 힐 밴, 라인 힐 밴, 라인 힐 밴, 제발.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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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아, 우리 자리 안 보였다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 디바펑.
피르스.
어, 야, 나 잔다.
루시오 다운.
뭐야, 우리 야타 왜 죽었어?
물려서.
루시우가 괴롭.
다리야 데리고 가는 중.
주방 없는 거 힐 밴.
힐베.
같이 들어가줘야 돼. 우리 방패 높거든? 자리는 먹었어.
다리야.
나이스. 나 총갈. 야, 씨, 미친.
자리야 묶건데, 자리야. 아니, 돌진 박음 이겨. 어우, 비트 들어갔다.
아, 사발 못 깼다.
어떻게 돼가?
왼쪽에, 왼쪽에 자리야.
더블이 루시오.
아, 다 힐 밴인데? 이거 화가 안 먹어주면 나 수류탄 나한테만 쓴다.
아, 라인 개빡센데, 저거. 어, 라인 피 반인데. 아, 케어 받았다. 반인데, 반인데. 안 되겠다.
힐 밴, 우리 라인 힐 밴.
아, 헬벤.
나이스, 나
어, 이게 앉아? 우리 방패 없어? <laughs> 씨. 우리 뒤에 힐 밴.
피공이 없. 어, 나이스.
와, 씨. 피 찬데. 아이고.
아, 들었는데.
아이고.
알 수 있을라나?
어, 먼저 가셔야 될 것 같은데, 루시오님. 다 버리고.
이거 이 층으로 가요.
예.
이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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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석.
어, 사 초, 삼 초, 이 초인데.
아, 루시님 혼자.
오, 사발!
밟을 수 있어?
야, 아, 붙어, 이씨.
아이고.
<laughs> 웃고 싶었어.
점수 일 대 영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그냥 궁 있다 생각하면 돼, 한타 때마다.
아, 씨발, 카톡 답장해주고 싶은데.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정면.
그러면
갈래?
내려갈게요.
씨발.
대체 누가 그렇게 때리는 거야?
<laughs> 아, 사발 존나 아프네.
총갈. 라인 피 없는디. 나이스.
피관리 가 라인이야. 파, 파, 그만 피관리만.
다리.
자방주방 바빠.
라인 힐 밴, 라인 힐 밴 피.
나이스.
잘해, 너무 앞이야.
예.
이거 망치 먼저 쓰고 자탄 쓸게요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. 어, 깜짝이야.
아, 아, 똥 안 줘도 되는데.
다리가 계속 돈다, 오른쪽.
아이고.
나 왜 안 넣었지? 나이스. 오, 진짜 잘 먹었다.
어, 어, 나이스.
야, 비트, 비트 끊었어, 비트 끊었어.
어, 나이스, 나이스.
망치 두 번 돌았어. 미친놈 저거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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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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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이고.
아니 뒤라고 했는데.
아, 자리야 돌아요.
나이스 나이스. 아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.
라인 오십 뭐 미친 거 아니야? 저기? 뭘 했는데 육, 육십 됐겠다 이제. 망치 또 있다 이제.
오케이.
예.
됐어 라인 빼서 게이지만 조금 채우면 돼. 아,
방벽 없어요.
예. 아, 야, 미안. 방금 루시오 죽었다.
여기 나한테 잘못 들어왔다.
어, 깜짝이야.
아, 잔다.
망치 오나 또? 끼워지 마봐. 아, 제발. 나이스, 잘 먹었다. 우리 초월인데 라인 힐 밴, 라인 힐 밴.
아, 씨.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아이고.
나 힐 밴이었어.
어. 아, 피해, 씨.
와, 라인 개 빡세네. 안 죽네 저기 라인은. 또 빠르고. 까비 까비.
최고의 플레이. 세 명, 네 명, 다섯 명 동시 처치.